왜? 어?
혼자만 한다며.
아, 이게 뭐야?
아, 선물이야.
야, 이게 뭐야?
야, 중간에 거 열어봐.
이거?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설마. IMF, 아, 설마. 아, 잠시만. 아, 잠시 이거 좀 들어줘.
이거 들어줄게.
이렇게 들어줘. 아, 잠시만. 이게 뭐야? 얘들아, 나 이거 얼마인지 몰라. 이게 얼마야?
이거 200만 원, 200만 원.
진짜로? 얼마를 환전한 거야, 너네?
어.
고마워, 얘들아.
1,000만 원 환전했어.
진짜? 고마워.
안녕하세요. 아침에 한 9시 좀 넘어서 약을 사러 갔다 와서 약을 지금 2개를 먹었는데요. 알러지 약을. 그래도 아직 눈 붓기가 그대로고 입 주변도 간지럽고 귀 뒤에 <coughs> 뭔가 오돌토돌하게 올라온 것도 아싸, 캐나다에서도 떡볶이 먹을 수 있다. 히히. 안녕하세요. 오늘 외출할 게 있어서 잠깐 외출하고 왔다가 지금이 시간이 잠시만요.
3시 31분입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캐나다에 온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. 근데 진짜 이제 일을 진짜로 구해야 될 것 같아서 최근에 그 resume 수정도 조금 하고 Indeed도 가입을 해서 resume를 조금은 제출을 한 상태이고요. 아직 연락이 안 와서 또 캐나다는 또 알아보면 직접 이렇게 hiring 하는 곳을 찾아가서 내러 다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으니까 진짜 하기 싫고 귀찮고 무섭고 그렇지만은 그래도 어쩌겠어요. 해야겠죠? 결론은 저는 이렇게 Indeed로 resume를 한번 계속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어떡하죠? 다 안 구한다는데요, 참. <laughs> hiring을 다 안 한대요. 어떡하죠? 근데 제가 resume를 줬는데 제 resume를 바로 접어버렸단 말이죠. 제가 버린 거 아니에요? 제가 온 지 이제 40일이 넘었는데 영어가 너무 안 늘어서 현타가 옵니다. 저는 왜 이렇게 멍청할까요? 오늘 마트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데 빨리 집에 들어가기 뭔가 싫은 날이어서 지금 놀이터 와서 그네 타고 있어요. <laughs> 저 이제 혼자 놀기 장인 된 것 같죠? 아닌가? <laughs>
더 먹을래?
Do you remember the first thing that you wrote?
언젠가 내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.
The first song I do remember, and I do remember the first spoken word piece I wrote too.
나 뇌도 지금 보여? 아니, 여기 손 출연할래?
Yeah. How old were you?
오케이, 안녕.
The first song that I wrote, I was 7.
I need somebody next to mine, 'cause I'm tired.
저희의 예술 작품. 짜잔. 짜잔.
저 오늘 첫 면접 가요. 떨리는데 안 떨려요. 뭐라 해야 되지?
어차피 붙어도 한 달만 짧게 단기로 하는 거고 너무 멀고 이제 너무 추워져가지고 가기도 힘들 것 같아서 그래도 첫 영어 인터뷰라서 좀 긴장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저 잘할 수 있을까요?
초밥 먹으러 왔어요. 텐동.
눈이 완전 많이 쌓였죠. 오늘도 눈이 옵니다. 제가 내일 트레이닝을 하기로 했는데 일을 구해서 근데 드레스 코드가 블랙이란 말이죠. 근데 검은색 일할 때 입을 만한 옷이 없어서 코어몰 가서 오늘 쇼핑을 할 거예요. 근데 오늘 눈이 지금 밖에 눈보라가 <laughs> 치고 있어서 나가기가 싫지만은 그래도 가야겠죠? 어쩔 수 없죠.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봅니다.
유튜브?
여기는 브릿지랜드요. 글자가 가려져서 안 보이네. 저기가 다운타운 캘거리 타워예요.
세상에.
얘네 저 뭐? 헉! 야, 신났네. 물장구 치고 난리가 남. 헉! 진짜 뭐 하는 애들이야 얘네. 깍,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<laughs> 친구랑 공원 산책하러 왔어요. 여기 어디죠?
스탠리 파크.
와, 사람들 하키하는 것 봐요. 하키에 진심인 나라. 덜덜.
찍어야지. 앉아.
응. 여러분 저희 타볼게요.
이게 뭐야?
저희 고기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게 먹을게요.
진짜 맛있죠?
친구가 고기를 구워주고 있어요. 참 야무지죠? 여러분, 저는 지금 출근을 하러 갑니다. 오늘 혼자서 처음으로 오프닝 하는 날인데 너무 떨리고요. 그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지금 영하 26도고요. <laughs> 눈도 오고 있어요. 저번에 친구가 왔을 때 바라클라바를 전해줘서 쓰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출근을 해보겠습니다.